네, 안녕하십니까. 실버 재활운동의 정신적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. 자, 운동은 그 자체가 뇌 활동이라고 볼 수 있고, 그렇죠. 예, 그리고 양손과 양발을 움직이고 감각 활동을 하고 감정이 일어나고 생각을 하니 총체적 뇌 활동이라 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자, 운동은 제가 지금 뭐 손가락을 이렇게 우리 한번 해볼까요? 하나, 둘, 하나, <laughs> 둘. 이렇게 손가락을 움직이면 이렇게 움직이겠다라는 생각이 이 우리 손가락을 통제를 해야 됩니다. 이거 제가 이 활동을 아, 이렇게 뭐 그 교회에서 이렇게 레크레이션을 하면서 어르신들과 해보면은 아, 굉장히 그 좀 어려워하는 경우가 상당히 있으시고, 그리고 장애 아동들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. 장애 아동들 같은 경우에도 이 활동을 해보면은 쉽지 않아요, 이게. 그래서 뭐 아이들한테 이렇게 활동, 손가락을 다양하게 움직이는 이런 활동을 해보면은 굉장히 좀 어려워하는 그러한 경우가 많습니다. 네, 그래서 이건 뭐냐면 뇌와 신체가 협응이 돼야 되는 것이죠. 그러니까 정신이 완벽하게 신체를 조절할 때 나오는 이제 행동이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. 그래서 운동은 그 자체가 뇌 활동이라고 볼 수 있고, 양손과 양발을 움직이고 감각 활동을 하고 감정이 일어나고, 예, 그리고 감정이 일어나는 것도 뇌에서 일어나는 거죠. 그리고 생각을 하, 하는 것도 다 뇌에서 일어나는 거죠. 이 총체적 뇌 활동이라고 볼 수 있다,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. 또 운동은 뇌 활동으로 말미암아 정신의 활동을 일으킨다고 할 수 있다. 그렇죠. 뇌 활동이 먼저 있었던 거죠. 그 다음에 이 정신을 일으키게 되는 거죠. 운동을 하게 되면 뇌에서 노르에피, 노르에피네프린, 네. 노르에피네프린 같은 경우에는 노, 어, 노르, 노르에피네프린, 예, 또 엔도르핀, 에, 멜라토닌, 멜라토닌 야외 운동 시에 신경전달 물질이 분비되면서 긍정적 정신 변화를 유발하여 에, 우울증 등의 완화에 도움을 준다. 더 의지적이고 긍정적인 변화를 유도해낼 수 있다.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. 우리가 많이 들었던 이 신경 호르몬들이죠. 노르에피네프린, 엔도르핀, 그 다음에 멜라토닌, 이러한 어떤 긍정적인 에, 그러한 신경 전달 물질의 분비가 일어나면서 보다 더 즐겁게 에, 그렇게 삶을 영위해 나갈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. 아, 우리가 그 노래 독도는 우리 땅이라는 노래가 있는데요. 네, 이 노래에 맞춰서 한번 어, 이 손가락 활동을 한번 그냥 해보겠습니다. 손가락 활동을. 네, 한번 볼까요?
네, 손가락 활동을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, 박수 치는 거죠, 그냥. 네, 음악. 자, 한번 해봅시다. 다 같이 하나, 둘, 셋, 넷. 자, 바꿔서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. 다시 하나, 둘, 셋, 넷, 넷. 이런 활동만 이렇게 해봐도 좀 느낄 거예요. 그쵸? 이런 활동만 해봐도 참, 이, 뭐라 그럴까요? 어, 우리가 하는 활동들이 굉장히 즐거움을 유발한다라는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뭐 그냥 간단한 노래지만, 그쵸? 어, 뭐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, 우리 땅, 이렇게 하면 되는 거겠죠. 그쵸? 네, 어렵지 않습니다. 그래서 뭐 손가락을 뭐 이렇게 변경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뭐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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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연습해 보세요. 예, 이게 좀 제가 화면을 작게 해서 잘 보이게 해드릴게요. 네, 그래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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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했습니다. 그 다음에 뭐 주먹 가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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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이렇게도 할 수가 있겠어요. 그래서 자, 뭐 그냥 노래 자체가 뭐 사실 이제 노래 자체가 굉장히 그, 어, 이 인지재활이라든지, 어, 또는 언어재활에 도움이 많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언어재활 교육사 과정에서는 그, 이 실버, 예, 그 어르신들을 위한 언어재활 프로그램들을 또 많이 우리가 전개를 하고 있는데, 어, 우리가 이러한 그 활동들 자체가 인간의 모든 언어나 행동을 주관하고 있는 뇌 활동이다라는 원리를 알게 되면 보다 더 어, 쉬워지는 거죠. 이해가 굉장히 쉬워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런 것도 자, 우리가 한번 해볼까요? 자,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. 그 다음에 이렇게 했어요. 그쵸? 네, 그 다음에 또 우리가 뭐 동작을 이렇게도 만들 수가 있고, 아, 아까 이렇게 만들어 볼까요? 네, 이쪽은 동그라미, 이쪽은 어, 가위, 이렇게 하나, 둘, 하나, 둘, 이렇게 해볼게요. 다시 시작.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<laughs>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네, 뭐 이걸 이제 뭐 율동으로도 우리가 할 수가 있는데, 손가락을 움직인다라는 것은 굉장히 뇌 발달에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우리가 아, 뭐 이쪽은 이렇게 뭐 첫째 손가락, 둘째 손가락 이렇게 하고요. 이쪽은 어, 요 다섯 번째 손가락, 네, 요 약지 손가락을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그쵸? 울릉도 동남쪽 이렇게 동작을 하는 거예요. 이렇게 번개가면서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네, 이렇게 손동작을 하게 되는 겁니다. 뭐 언어 동작 약속놀이도 굉장히 많잖아요. 그래서 우리가 뭐 예를 들어서 여기는 뭐 이렇게 에, 새를 만들었습니다. 새, 이렇게 새예요. 새가 이렇게 만들었어요. 그래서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. 그 다음에 여기는 달팽이를 만들었어요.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 그 누가 아무리 자기네 땅이라고 우겨도 독도는 우리 땅. 네, 이렇게 이런 동작을 활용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뭐 우리가 뭐 손머리 한쪽은 머리 어깨, 울릉도 동남쪽 백길 따라 이백 리. 그 다음에 또 한쪽은 뭐 손을 들고 한쪽은 옆으로 펼치고 외로운 섬 하나 새들의 고향, 뭐 이렇게 할 수도 있겠죠. 그래서 뭐 다양한 어떤 그 율동 동작도 뇌 발달에, 뇌의 재활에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. 그런데 이렇게 특히나 손가락 활동을 할 때는 굉장히 다양한 우리가 그 재활을 유도해낼 수가 있는 거죠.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. 언어 재활할 때 사실 노래가 굉장히 좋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장애 아동들한테 할 때도 이 노래를 굉장히 많이 활용을 하게 되는데 어르신들도 마찬가지입니다. 우리가 이 노래를 다양하게 활용하면 좋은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. 네, 이런 활동을 해보니까 어때요? 어, 이 활동 자체가 기쁘잖아요. 저, 저부터도 기쁘거든요. 그래서 즐거운 기분이 나오기 때문에, 그렇기 때문에 이런, 어, 노르에피네프린 또는 엔도르핀이라든지 멜라토닌 같은 긍정적인 신경전달 물질의 분비가 일어나게 되는 거죠. 그러면서 우리는 보다 더 긍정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는 기반을 갖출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. 네, 실버 재활운동의 정신적인 효과에 대해서 오늘 또 말씀을 드렸는데 계속 이어서 제가 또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